이거 먹을 거예요.
조용히 있어야 돼, 대신.
네.
조용. 기다려요. 어머니가 주는 거예요, 이거는. 아, 조금만. <laughs> 맛있어요?
네.
저희 초콜릿 좋아해요? 네. 근데 단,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좋지. 조금만 먹어야죠.
아, 조금만 먹어요.
응?
조금만 맨날 조금 조금 맨날 먹어요.
음, 조금씩 먹었어요?
네. 많이 안 먹었고.
맛있어요?
하나는 초콜릿 안 먹었다. 하나는 초콜릿 안 먹었어.
그랬어요?
네. 또,
이제 그만 한 번 먹고 그만이지. 조금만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.
음, 또,
이제 우리가 책 읽자, 어머니랑.
또, 또, 또.